자, 그래서 어, 일단 미국 시장 어, 지금 뭐 뜨뜻미지근한 어, 골디락스 어, 뜨겁지도 않고 어, 약하지도 않고 어, 그냥 보합권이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성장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가 안 보여요. 그때 이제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도 좀 쏙 들어갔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을 끌어갈 만한 산업, 어, 새로운 무언가. 그래서 지금 한때는 로봇이었다가 어, 지피티로 갔다가 어, 또 우주로 갔다가 어, 또 이제 전기차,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것들 이제 옮겨갔다가 지금 뭐 미국에서 이게 그럴만 이게 안 보여요. 일라이릴리 지금 비만 치료제, 예, 이 정도. 어, 그래서 지금 최근에 비만 치료제 이슈로다가 아, 많이 올라왔죠. 어, 그래서 지금 바이오 업종도 지금 쌈박한 거, 어, 항암 치료제, 예, 아니면 당뇨 혁신, 예, 최근에 당뇨 관련한 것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것도 끝까지 보셔야 될 게, 어, 그러니까 일형 당뇨하고 이형 당뇨가 있어요. 어, 일형 당뇨는 인슐린 자체가 없는 거, 어, 이형 당뇨는 기능을 잃어버린 거. 어, 그러니까 이건 비만하고 연관이 돼 있죠. 어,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 당뇨 지금 와가지고 인슐린 계속 주사해 주지 않습니까? 어, 이런 부분인데, 어, 이거 이제 진단하는 패치, 예, 지금 이제 이런 것들, 어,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누가 돈을 벌 것인지, 지금은 시판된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붙여가지고 이걸로 측정하고, 어, 또 이제 손가락에, 어, 지금 바늘로 따가지고 하는 건데, 이게 지금 공포스럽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계속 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공포스러운데, 예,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지, 침으로 할 것인지, 패치로 할 것인지, 또 이제 카카오 연결해 가지고 또 한다고 해서, 어, 이걸로 또 올려, 올려 가는 부분이 있는데, 예, 엄청난, 어, 혁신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지, 요거에 대한 이슈가 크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리고 지금, 어, 애플, 어, 애플도 지금 이제 이백이십 달러 얘기 나오고 있는데 천천히 올라갑니다. 아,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인도 시장, 아, 인도 뭄바이, 예, 거기에 이제 애플 스토어 문 열어가지고 거기를 이제 기점으로 해서, 어, 돈을 벌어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글로벌 시대에, 에, 지금 판매가 중요하죠. 과거 우리 지금 개화기 때, 에, 흥선대원군 시절, 어, 지금 이제 문 열어 하고, 어, 그때 막 공포스럽게, 그래서 영국이, 에, 중국을 먹고, 그때 이제 홍콩, 어, 이제 반환을 했지만은, 에, 이제 그렇게 들어가서, 어, 변화가 있었고, 어, 그때 영국이 우리나라 거문도도 왔었죠. 어, 와가지고 그때, 에, 지금 갑신정변 이후에, 에, 와가지고 있다 갔던 적도 있고, 어, 뭐 그런 건데, 에, 일본도 지금 우리한테 와가지고 강화도 줘요. 예, 그때 이제, 그러니까 강화도라는 지역은 볼거리나 역사적인 유적지가 많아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 강화도 같은 데들 가족 단위로, 어, 가서 유적지 투어, 거기 이제 광성보라든지, 예, 그 앞에 김포의 문수산성 이런 데 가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어, 그리고 지난번, 어, 또 이제 어, 귀향 갔던, 어, 뭐 지금 단종이나 인조 뭐 등등 해가지고, 어, 그쪽 유배지, 예, 이런 데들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강화도는 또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예, 또 이제 몽골군이 이제 말을 타고 오니까 물 있는 쪽으로 이제, 예, 또 그때 또, 어, 천도를 했었던, 어, 이런 사건들. 어, 그래서 지금 이런 이제 개화, 어, 우리 이제 과거에 뭐, 어, 신라시대 때부터 울산항, 벽란도 이런 거 해가지고 많이 들어왔었는데요. 지금 이제 어떤 식으로, 어, 이걸 판매를 하고 현재 들어가는지, 예, 이 전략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지금 애플은 인도를 선택을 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국 시대는 이제 끝났고 인도가 뜬다. 어, 그래서 중국도 앞으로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세게 올라오면은 이제 시위가 올라올 거예요. 어, 그래서 과거 지금 <clears throat> 이 차 대전 시절, 어, 그때 이제 러시아가 힘이 막 셌, 셌을 때, 그때 러일 전쟁하고, 그때 그 시절, 어, 지금 이제 근로자들이 힘드니까, 어, 지금 황제 궁으로 찾아갔죠. 어, 그래서 찾아가가지고, 어, 이제 시위를 하러 갔는데 그때 다 죽여버렸어요. 어, 그래서 뭐 피해 뭐 일요일 뭐 그런, 어, 이슈가 있었는데, 먹고 사는 문제가 있으면은 공산당이고, 어, 뭐 민주당, 민주주의고, 어, 지금 들고 일어난다, 민중 봉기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들 어떤 식으로 이제 끌어갈 것인지, 지금 요게 이제 요거하고 연결이 되는 건데, 유럽연합 오 개국 우크라이나 곡물 수입 금지 연장 원해. 예, 그래서 지금 이번에 크림반도 폭탄 테러, 어, 들어가니까, 어, 지금 이제 푸틴이 열받아가지고, 어, 여기 이제, 예, 배가 못 지나가게, 예, 곡물, 어, 수출 막아버렸다. 이제 이런 이슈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clears throat> 어, 이 이제 밀가루 가격에 대한 부분들, 어, 여파가 클 수 있다. 어, 그래서 오늘도 지금 또 난리를 칠 것 같은데 테마주가, 어, 그래서 앞으로 글로벌적으로 러시아 문제를 어떻게 끌어올 것인지, 이제 곡물과 기름이죠. 어, 기름은 어떻게 이제 돌렸어요. 어, 다른 데로 해가지고 루트를 바꿨는데, 이 곡물, 어, 곡물은 그러면 어떻게 할까? 동남아나 아프리카에서 농사를 많이 지어야 되는데, 그래서 참으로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식량 위기에 대한 부분들, 어, 여기 올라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기후 위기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비만 오면 죽고 이런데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어, 그리고 지금 교권 추락, 어, 지금 이제 아이엠에프 터지고, 어, 이제 교대가 그때, 예, 전문대에서 사 년제 아주 지금 핫한 직장으로 올라왔어요. 어, 그리고 지금의 시점은 교대 미달이죠. 어, 나온다고 해서 임용을 안 뽑아주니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계속 학교에서 선생들이 지금 그 맞고 다녀요. 어, 맞고 팔도 부러지고, 어, 싸대기도 맞고, 어, 그래서 애들한테 치이고 학부모한테 지키고, 이거 극한 직업이다. 못 해먹는다. 그래서 학폭 담당 교사 철저한 진상조사해야, 어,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앞으로 지금 학교에 대한 문제가 계속 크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할 것인지, 예.
아이들, 어, 죽어 지낸 듯한 임용기간 뚫고, 어, 어, 첫 발령한데 영영, 어, 이천 년생입니다. 이게 자살입니까? 어, 그래서 진상규명, 어, 집에서 죽으면 산재도 인정 안 해준다면서요? 어, 그래서 학교에서 돌아가신 것 같음. 에, 그래서 이건 타살이다. 어, 이런 부분인데, 어, 지금 뭐 앞으로, 어, 이거를 지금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그래서 저출산 고령화와 함께, 예, 학교 문제 너무나도 지금 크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왜 이런 문제가 계속 터지고, 어, 이거에 대한, 어, 대책이 안 나오는지, 예, 정치권이 좀 빠르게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 어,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전히, 예, 지금 핫한 종목들은, 어, 이런 것들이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쭉쭉 뻗어갑니다. 쭉쭉. 예, 그래서 금년도 이월 달에, 예, 여기 한 구만 원 정도 했어요. 어, 구사 삼십육, 네 배 정도가 지금 튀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많이 올라왔고, 앞으로 지금 이것도 이제 백조를 향해서 가기 때문에 계산 끝나신 분들은 그게 두렵지 않다라는 거죠. 어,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어, 계속적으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어. 이제 코스피 이제 이전 상장하면은, 어, 이제 뭐가 좋냐? 공매도를 다 갚아야 돼요. 어, 다 갚는 효과가 있고, 외국인이 지금, 어, 백만 주, 육십만 주, 어, 뭐 이런 식으로 뭉탱이로 들어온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에코프로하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지금 양대축, 어, 지금 수직계열화가 완료가 된, 어, 수직계열화가 뭐냐면은 이 공장 전체가 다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럼 뭐가 좋죠? 자원, 어, 활용 절감이 될 수 있죠. 에너지, 예, 에너지하고 비용 절감, 어, 이런 걸로다가, 어, 계속적으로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어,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데는 못해요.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업이 앞으로 이제 십 년을 끌어갈 엄청난, 어, 기업이 될 것이다. 어, 지금 이런 포인트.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어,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합병에 대한 재료가 있는데, 요게 지금 동력이 좀 약해요. 어, 그리고 또 금감원에서, 어, 지금 공매도 조사, 어, 그래서 최근에 지금 에이치엘비, 예, 연대가 제이피모건하고 이제 신한창구, 어, 이제 이거 조사해달라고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얼마나 빠르게 잡힐지, 예, 이게 우리, 예, 금융사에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